대전 충남 공공어린이재활병원이 전국의 훌륭한 사례로 남아 전국으로 퍼져나가기를
함께 달려주신 시민 여러분들, 우리 장애 어린이 가족들, 장애인 가족들, 자원봉사자분들, 우리 서포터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오는 동안 어린이 재활병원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런 자리로서의 의미를 갖는다는 것이 더욱더 클 것 같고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신 우리 토닥토닥 김동석 이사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대전은 장애인에 있어서는 정말 복지 하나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기적의 마라톤 제가 시의원 시절에 시작을 했고요. 벌써 7년이 되고 있습니다. 장애인 이동권은 보장되어야 되고 우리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함께 해야 될 당연한 일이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곧 장애인 이동권과 관련된 여러 좋은 소식들이 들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기적의 파란 꽃을 전해드리고 하겠습니다.